별의별. 안녕하세요. 별의별 기획의 대로입니다. 이번 주 개발 작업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수요조사 영상을 올리고 하루가 지난 시점 유튜브 좋아요 여섯 개, 인스타 좋아요 두 개, 총 여덟 명의 사용자 확인을 했습니다. 소규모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관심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나머지 좋아요 안 누른 분들은 내 애플리케이션 안 쓰신다는 거죠? 나중에 썼단 봐요. 완전 환영해 줄 테니까. 시간이 없으니 프로젝트 설계는 speckit으로 대신합니다. speckit은 바이브 코딩이라는 새로운 개발 방식이 등장한 이래 에이아이에게 명확한 지시를 내리기 위해 스펙 문서를 작성하는 스펙 주도 개발의 핵심 도구입니다. 바이브 코딩은 빠르고 재밌어요. 근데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기능을 수정할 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야 하고 에이아이가 전체적인 구조를 파악하지 못하죠. 그 이유는 에이아이가 기존 코드 맥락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킹콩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조스 얘기 꺼내는 사람. 그래서 스펙 주도 개발로 모든 결정과 요구사항들을 문서로 기록해서 맥락을 주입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프로젝트를 위한 헌법을 개정합니다. 마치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전에 헌법 초안을 다듬는 것처럼 프로젝트가 어떤 철학과 원칙 위에서 운영될지 정립하는 것이죠. 그래서 프롬프트로 헌법을 개정해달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영어 실력 뽐내봅니다. Fill, fill, fill the consti, constitu, constitution with the bare minimum requirements, requirements for a web app, web, web, web app, app based on, on the template. 엔터를 딱딱 누르면은 됐네요. 얼추 잘 만들어졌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안전제일, 반응형 웹, 티디디 개발, 에이피아이 디자인, 모니터링, 웹 개발에 대한 절대 바뀌지 않을 원칙을 정립해 주었고 이를 토대로 구체적으로 뭐를 개발할 건지 프롬프트 해줍니다. 프로젝트의 계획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제 채널 이름 별의별 기획에 걸맞게 어떤 것을 왜 만드는지 상세하게 기획서를 적어봅니다. 기술 스택은 나중에 명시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안 써도 돼요.
이제 핵심 기술을 서술할 건데 자막 자동 생성은 speech to text 기술이죠. 모든 유저가 로그인 없이 웹 접속만으로 오디오를 통해 자동으로 생성된 자막의 timestamp와 내용을 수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내용을 수정해야 하기 때문에 오디오를 들을 수 있도록 해야 하고요. 싱크를 맞추기 위해 오디오는 파트별로 나눠져야 합니다. 오디오는 데이터베이스로 임시로 저장되고 세 시간 후에 증발할 겁니다. 안 그러면 데이터베이스 서버 비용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생성된 자막은 편집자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포맷으로 내보내기가 가능하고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간단하게 불러올 수 있어야 합니다. 실사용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정확히 말해 영상에 한국어 자막을 삽입해야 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펙 작성해줘 하면 AI 주제에 나에게 질문을 합니다. 음성인식은 어디서 이루어질 건지, front에서 이루어질 건지, backend에서 이루어질 건지, 오디오 저장은 어떻게 할 건지, 그것들 정해달라고 AI 쓴 건데 얘네들이 일을 안 해요. 할 수 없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엔터를 누르면 개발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주고 뭐 얼추 잘 만들어줬네요. 그러고 이제 구체적인 기술 stack과 함께 구현할 방법을 프롬프트 해줍니다. Backend를 Golang으로 하는 이유는 goroutine을 통한 뛰어난 동시성 처리 능력으로 오디오 처리의 결과를 빠르게 스트리밍 형태로 변환해서 빠른 결과를 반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는 거 싫어하잖아요. 시간이 소중한 여러분을 위해 Golang으로 채택했고요. 데이터베이스는 PostgreSQL, 오디오를 파일 객체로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라는데 아직 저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프로젝트 setup과 함께 데이터 모델과 task 체크리스트가 뚝딱 완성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뚝딱 backend 구조가 완성됩니다. 일단 세 개의 submodule을 설정했고요. 이게 무엇이냐? 일단 게이트웨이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frontend와 backend 간의 통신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고요. Monolithic은 microservice 대신 한 서버에서 모든 서비스 올릴 때 이거 실행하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서비스를 의존하는데 그중 하나가 voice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PostgreSQL 데이터베이스고요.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Shared는 모든 서비스가 공유하는 공통 만국의 공용 서비스고요. 데이터 모델이나 의존성 설정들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subtitle 이제 곧 만들 거고 voice, voice에도 voice reader, voice writer 서비스를 나눴는데 CQRS 패턴으로서 사용자가 전송한 voice를 읽는 작업이 더 많기 때문에 읽기 성능에 힘을 실어주고자 나누게 되었습니다. 눈치채셨다시피 일단 backend를 다 만들고 frontend 작업을 이어갈 건데요. 현재까지는 voice 서비스만 구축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voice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구간별로 자르고 구간별로 자른 voice를 토대로 텍스트 생성하고 생성된 텍스트를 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저장된 텍스트를 사용자가 읽을 수 있도록 해야겠죠. 이 작업들은 내일의 나에게 맡기도록 합니다. 내일이나 화이팅!
이렇게 해서 좋아요 여덟 개로 시작된 자막 자동 생성기 스펙 주도 개발로 에이아이 개발 맡겼더니 나한테 반문하네요. 에이아이는 여전히 내 말을 잘 못 이해하는 것 같아요. 아까운 사용량만 날렸네요. 일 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안녕.